네, 자, 세 번째 본문입니다. 자, a tugging rope입니다. 네, 줄 당기기 되겠죠? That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당기는 줄 이렇게 해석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보니까 이게 현재 분사로 수식을 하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당기는 줄, 줄. 근데 that is 어떤 거냐면 단지 뭐뭐가 아닌 단지 하나의 줄이라고만 할 수 없는 당기는 줄. 그러니까 이 줄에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잠시만요. 이게 기울어져서. 됐죠? 됐습니다. 자, look at 보세요. 자, 이 슬라이드를 보세요. 슬라이드를. 네. What do the rope? 이제 로프가 이 줄이 무엇처럼 look like 네, 보이나요? 네, 이렇게 이제 묻고 있죠. 네, 묻고 있는데 우리가 주의할 것은 무엇처럼 보이나요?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네. What like 무엇처럼 이 like가 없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요거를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참 재미있게도 이 줄다리기 할 때 이 줄은 네, vary 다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글의 흐름상 다르다. 요거는 좀 표시해 두시고요. 네. 자, 그 이제 모양과 디자인이 이제 다르다라는 거죠. 네, from region to region. A에서 B로 지역 지역마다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해서요. 자, 이것을 이제 by region이라는 좀 짧은 표현으로 할 수도 있겠죠. 지역마다 다르다. 이렇게요. 됐죠? 자, 내려가 볼게요. 네, 이렇게 문장이 조금 길어졌는데, 네. 여기 이렇게 괄호하시고요. 여기 이제 컴마에서 이렇게 한번 끊어 볼게요. 그래서 또 로프가 이제 주어, 자, looks가 이제 동사. 네, 로프가 단수니까요. 여기에는 s를 붙여줘야겠죠. 그죠? 이렇게. 그리고 사용되었던, 네, 사용되어진 거니까요. PP를 쓰고 있습니다. 자, 줄은 근데 이제 사용되었던, 뭐 사용되는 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네요. 지금도 그러고 있을 테니까요. 그죠? 영산이라는 지역과 이제 기지시라는 지역의 줄다리기에서 사용되는 이 줄은 자, 근데 with, 예, 뭐뭐인 이게 이제 부대 상황을 나타내죠, 여러분들. 이 8과의 주요 문법 중에 하나인데, 자, with 목적어, 자, with 목적어, 그 다음 분사. 이 목적어가 뭔가를 하고 있으면 ing, 뭔가 되어져 있으면 pp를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더 작은 줄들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ones는요, 앞에 나와 있는 이 로프를 받았습니다. 로프. 네. 동일 명사는 이제 대신 받죠. 대명사로. 줄이 여러 개라서 ones 복수 표현을 하고 있고요. 더 작은 줄들이 네, 부착된 어디에? 그 원래의 그 큰 줄이죠. 원래의 큰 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큰 줄이라고 보시면 돼요. 중간에 큰 줄에 작은 줄들이 부착되어져 있는 그러한 채로 사용되는 그 줄은 looks 보인다. 역시 뭐뭐처럼 보인다. A giant한 거대한, 네, centipede가 지네죠, 지네. 거대한 지네처럼 보인다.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것을 또 이제 글로만 들으면 여기 잘 이해가 이제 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아이고, 뭐 유튜브 같은 게 아까 네, 여기 <laughs> 검색을 해놨는데 순간 좀 당황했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일단은 멀리서 보면요, 거대한 줄이 하나 아주 너무 큰 게 하나 있고요. 요렇게 이제 이렇게 뻗어나갔죠. 지네의 다리처럼. 그죠? 이렇게 더 작은 줄들이 이렇게 부착이 되어져 있다. 큰 줄 주변에 말입니다. 그죠? 여기서도 봐도 중간에 정말 엄청나게 큰 줄이 있고요. 네, 작은 줄들이 이렇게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죠? 네, 밑에서 봐도 그렇죠. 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그죠? 네, 어마어마합니다. 요걸 나타낸 거예요. 여기. 그죠? 지네처럼 줄이 이렇게 있다. 네, 이렇게 작은 줄들이 달려 있음을 네, 볼 수가 있습니다. pp, 자, with 목적어 다시 pp 부착되어져 있으니까요. 뭐뭐 해 보이는 게 아니라 뭐뭐처럼 보이는 거니까요. like를 붙여야겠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을 주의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네, 요렇게 한번 좀 볼까요? 네, 여기도 이제 한번 빈칸 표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자, the rope가 주어, 네, is가 이제 동사가 될 것 같고요. 네. is made는 밑줄 하시고, 자, 여기 to look에다가 또 중요 표시하고, like는 역시 네모입니다. look like, 네, in order to, 네, 색깔 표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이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석을 먼저 하면요. 자, 그 줄은 네, 사용되는 이 감내시의 줄다리기에서 사용되는 줄은 네, is made 만들어진다. 네, 뭐뭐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그죠? 보이도록 만들어진다. 뭐처럼, 네, 뭐뭐처럼. 자, crab이 이제 게죠. 게. 집게발에 달린 그 게요. 그죠? 아까 위에 보시면요. 영산과 기지는 네, 영산과 기지는 지네처럼 보이는 로프였고요. 일치 문제 잘 푸세요. 네, 영산 기지는 지네. 그 다음에 이제 감내시 줄다리기는 이제 게, crab이죠, crab처럼 보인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in order to, 네, 뭐뭐 하기 위해. 자, express, 네, 나타내기 위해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그 참가자의 자, 어떤 소망이나 바램 이런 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자, 뭐 하자는 소망이에요? 네, 잡는, 그죠? 더 많은 게를 네, 잡는.
더 많은 개를 잡는 참가자의 소망. 네, 참가자의 소망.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to 원형이 명사 소망을 수식하죠. 그래서 이 to catch는 형용사적 용법이 될 것 같고요. 요즘은 이제 to 부정사의 용법과 관련된 문제는 이제는 잘 안 나오고 들어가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해석만 잘 하시면 일단 될 것 같습니다. 네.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지만 그냥 to 해도 되고요. 아니면 in order to 대신에 so as to 이렇게 해도 되죠. 같은 표현이에요. 표현. 자, 사용되어지는 네, 로프입니다. PP로 쓰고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그 5형식의 수동태 시각으로 보면요. Make 해브렛, make가 사역동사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5형식의 수동태로 봤다면, 네, 5형식의 수동태도 원래는 이제 make 해브렛 뒤에는 동사 원형만 나오는데 이것이 수동태가 되면은 그 동사 원형은 무조건 to 원형으로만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look의 형태가 to look이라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됐죠, 여러분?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려가 볼게요. 자, 그러면 줄다리기를 하고 승패를 가른 다음, 네, 집에 가면 끝인가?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됐죠? 자, 뭐뭐한 후에, 네, be over 이제 끝나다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네, 끝난 후에 이렇게 됩니다. 줄다리기가 끝나고 나서 네, 몇몇 지역의 사람들은 줄을 잘라서 네, into 뭐뭐로 자르죠. 더 작은 조각들로 잘라가지고요. 그것들을 집으로 가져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뭐 가져온다. 뭐 이래도 되겠죠. 그래서 자, 문장의 구성은 주어, 네, 동사원 잘라서 그리고 다시 가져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네, 그것들이 pieces 이제 복수기 때문에 여기 똑같이 이렇게 복수 them으로 받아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이수를 하시면 안 되겠죠. 그죠? 이런 거는 이제 안 되겠습니다. 자, 됐죠? 네, 홈은 이 자체로 이제 부사, 집으로라는 표현도 되죠. 그래서 뭐 이렇게 전치사 to나 뭐 이런 것들을 붙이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들을 왜 가져가느냐? 네, 그것이 이제 궁금하죠. 자, 보시면, 자, 그들은, 네, 그래서 일단은 문장의 구성을 또 보시면, 네, 주어 throw, 던지다가 동사원, 그 다음에 hang, 걸어둔다가 동사 to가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들은 특이하게도, 네, 이 조각들을, 그 줄들이 되겠죠? 네, 지붕 위로 던집니다. 지붕 위로. 아니면, 네, 걸어둔다. 그것들을 위에 걸어둘죠. 네, 위에.
그래서 네, 그들의 문 위에 걸어둡니다. 어떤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밑에서 위로 방향성을 나타내서 이제 onto를 썼고요. 여기서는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지정된 위치죠. 네, 그래서 onto와 on으로 각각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럼 왜 그러느냐? 네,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하면 이제 요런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죠. 네. 몇몇 사람들은 이제 믿고 있습니다. 자, 이 줄들이, 네, 이 줄이 네, can bring, 네, 그러니까 가져온다는 거죠, 그죠? 네. 가져올 수 있다고 이제 믿고 있습니다. 좋은 수확, harvest 수확이죠. 이게 풍년이나 건강, and peace 평화를 네, 그들의 가정에 가져다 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줄들을 집에 가져가서 걸어두거나 지붕 위로 던진다. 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죠. 됐죠? 저기는 이제 병렬 구조가 하나 있어요. 네, help, cure, 네, and bring 이렇게 되겠죠. bring 하고 여기는 괄호 하시면 수식이 또 들어갔죠. 괄호를 할 수 있네요. 네, 됐죠. 자, 그래서 interestingly, 네, 흥미롭게도 말이죠. 흥미롭게도 네, 기지시의 줄다리기의 줄은 네, 믿어진다. 네, 뭐라고 믿어지느냐? 뭐뭐 하는 것으로 돕고 그리고 치료하고 네, 그 다음 가져다 네, 주는 것으로 믿어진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are believed, are believed to 뭐뭐 하는 것으로 믿어진다. 이 앞에는 to가 있어요. 됐죠? 자, help의 이 상황을 보시면 자, help는 목적어가 하는 행동을 동사 원형이나 to 원형으로 나타낼 수 있다 그랬죠. 커플들이 뭐 부부가 되겠죠, 아마. 부부들이 아이를 갖도록 돕고 그 다음에 backache가 이제 등이나 허리가 아픈 거죠. 요통. 요통을 치료해주고 good luck 행운을 그들의 가정에 가져다 주는 것으로. 그 가정이 다시 that 어떤 가정이냐? 그것들을 소유한, 네, 가지고 있는, 그죠? 그것들, 네, 여기 보시면 네, 여기 줄들 복수죠? 복수라서 똑같이 them 역시 it으로 하지 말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되셨죠? 자, 그래서 이런 그 줄다리기라는 그 운동 경기가 끝난 후에도 네, 저런 의미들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 축제까지도 있어요. 이 줄다리기가. 의식, 전통 의식이라 할 수 있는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입니다. 자, last April. 네, 지난 4월에 took part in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이거죠, 그죠? take part in과 같죠. 참여했다 이런 얘기죠. 아, take part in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laughs> participated in과 같죠, 그죠? 나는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에 참가했는데, 자, 그것이 열린 해서 held를 썼습니다. 네.
됐고요. 자, 열린. 자, 충남 당진에서 열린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에 참여했습니다. 저 at first, 처음에는, 네, 처음에 I couldn't believe, 나는 내 눈을 이제 믿을 수가 없었죠. 네, 왜냐하면 네, 그 로프의 크기가 unbelievable, 네, 믿을 수 없는 것이었기 때문이죠. 그만큼 엄청나게 컸다. 아까 사진에서 잠깐 봤죠. 네, 뭐 수백 명이 달라들어도 될 만큼의 엄청난 크기였습니다. 엄청난, 네, 어떤 표현이 있습니까? Tremendous, 네, 엄청난 아주. 네, 저는 정말 이제 글자 그대로 믿을 수 없는 incredible, 네, 이런 비슷한 얘기들이 있겠습니다. 단어들이 너무나 컸거든요. 우리가 학교에서 하던 그 줄다리기 비해서는 말이죠. 자, 그것은 약, 네, 그것은 대략 200m의 길이에, 네, 그 다음에, 네, 1m 두께. 줄의 두께만 1m였다. 그죠? 엄청난 거죠. 그죠? 엄청난 겁니다. 자, 그리고, 네, 무게가 나갔다. 네, 40톤이 넘는, <laughs> 네, 네, 차 몇십 대죠. 그죠? 네. 한 2톤쯤 되는 차량 20대가 있어야 되는 무게니까 상상을 초월하는 겁니다. 네. 요거는 이제 요렇게, 뭐, and it, it은 생략할 수 있고요. 네. It, 네, weighed, 뭐 이런 정도로 바꿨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사가 이어지면 이제 연속 동작 그리고 뭐뭐이다. 그죠? 그리고 무게가 나갔다고 자연스럽게 계속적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수천 명의, 네, 그죠? 네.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잡아당겼다 이거죠. 네. 그 진해줄을 말이죠. Centipede rope죠. 진해줄을, 자, 이기기 위해, 부사 목적이죠. 이기기 위해 줄을 잡아당겼습니다. 됐고요. 자, 아이고, 네. 자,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even though. 자, 어떤 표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유사어가요. 네. Although가 있겠고요. 네, 뭐 그냥 though가 또 있겠네요. 네. 비록 뭐뭐일지라도. 네, 근데 이런 거 됩니까? Despite 안 되죠? 네. In spite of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얘네는 전치사 표현이라 지금처럼 이제 주어 동사가 있을 때는 못 씁니다. 같은 though끼리만 바꿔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비록 양 팀이 이제 노력했을지라도 try their best, 최선을 이제 다했을지라도, 다해서 노력을 했을지라도 it was my team, 바로 우리 팀이었다라고 해서 저기 my team을 강조하는 it that 강조용법이 또 나오네요. 네. 바로 우리 팀이었다, 우리 팀이었다. 자, 뭐 했던 것은, 이겼던 것은 우리 팀이었다라고 해서 it that 강조의 용법입니다.
됐죠? 자, 내려가 볼게요. 자, actually 사실, 근데 사실 그 어느 팀이 이기느냐는 is not 아니다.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의 구조가 이렇게 되죠. 어느 팀이 이기느냐라는 이 사실이 주어입니다. 어느 팀이 이기는가 하는 한 가지 사실이죠. 그래서 여기 단수로 받았죠. 그죠? 됐죠? 자, 둘 중에 어느 팀이기 때문에 자, which team wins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that은요, 뭐 이제 당연히 뭐 관계사라든가 뭐 접속사나 이런 거창한 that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 뭐 이렇게 말하는 important를 강조하는 단순 부사 표현입니다. 부사 표현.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런 that하고는 다르죠. 이건 it that 강조의 that. 여기는 important를 수식하는 그 부사의 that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될 것 같아요. 됐죠? 어느 팀이 이기느냐가 왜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느냐 하면 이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네. 자, by tradition 이렇게 되겠죠. 그 전통적으로 참가자들은 나뉩니다. 나뉜다. 자, into 뭐뭐로 나뉜다. 두 개의 팀으로 나눕니다. 네, by township. 이거 그냥 마을 자체로 봐도 좋고요. 옛날에는 이제 농촌 지역의 작은 이제 그 동네를 읍이라고 불렀죠. 네, 그래서 township은 이제 이런 정도의 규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을, 읍에 따라 두 개의 팀으로 나뉘었습니다. 네. 가리키는 대상이 두 개일 때는 one, 그 나머지 하나 the other 이렇게 되죠. 특히 the other를 여러분 주의해 주세요. 네, the other로 해야지. 두 개니까요. 이것을 막 그러니까 another로 한다든가 안 되겠죠. 그냥 other하고 끝내버린다든가 이러면 안 되게. others도 안 됩니다. 근데 어쨌든 the other이죠. 자, 두 개로 나뉘는데 즉 어떤 것이냐. 자, 한 팀은 네, 수상팀이고요. 네, 북쪽 지역인. 그리고 나머지 한 팀은 수하팀입니다. 네, 남쪽 지역인 이렇게 되겠죠. 윗마을, 아랫마을 이렇게 나뉘었다는 얘기죠. 됐죠? 자, 그런데 왜 어느 팀이 이기는 게 중요하지 않느냐? 네, 어느 팀이 이기든 좋은 의미를 가져다 준다. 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들은 그 사람들은 이제 말하죠. 자, country가 이렇게 되겠죠. 네, 나라가 will be peaceful, 네, 평화로울 것이다 라고 만약에 네, 자, 앞의 팀이 이긴다면, 앞 팀이 이긴다면, 그러면 앞 팀이 어딥니까? 앞 팀. 자, 앞 팀이 수상 북쪽이죠. 네. 자, 그러면 우리 그 일치 상황 잘 봅시다. 자, 수상팀 여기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수상, 네, 북쪽 앞에 팀, 그죠? 수상 북쪽 앞에 팀은 평화롭다, 이기면 이렇게 되겠죠.
자, 반대로 자, 수하. 네, 수하 남쪽 뒤에 팀 되겠죠? 후자 팀입니다. The latter. 후자 팀이 이기면 네, 풍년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And then, 자, 그리고 자, it will have, 네, 풍년을 가질 것이다. 만약에 예, 그 뒤에 팀이 이긴다면, 뒤에 팀이 이긴다면 이렇게 되겠죠. 어느 팀이 이겨도 좋은 겁니다. 됐죠? 자, 여기 나온 이 it은요, 여기 나온 the country를 받아 우리나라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북쪽 팀이 이기면 평화, 네, 남쪽 팀이 이기면 풍년이 들기 때문에 예, 다 좋은 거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will이 있다고 해서 여기에다가는 will을 넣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The former team 하고 이제 will win 하시면 안 돼요. 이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여기는 주어절이라서 will을 써도 상관없는데 if가 만약 뭐뭐 한다면 조건절이죠. 네, if가 이 조건의 부사절일 때는 나타내는 내용이 비록 미래를 나타낸다 할지라도 will과 함께 쓰지 않습니다. 그냥 현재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절대로 네, will win 하지 않도록 여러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려가 볼게요. 자, I was happy. 나는 행복했습니다. 행복했다. 왜냐하면 네, I learned 이렇게 되겠죠? 네, 나는 알았기 때문에. learn을 꼭 배웠다라고만 표현하지는 마세요. 어떤 사실을 알다 라고 할 때도 learn을 쓸 수가 있습니다. 나는 알았기 때문에 예, 내가 도왔다는 것을, 아이고, 도왔다는 것을. 자, help 동사 원형 또는 to 원형 하면 뭐뭐 하는 것을 돕다 이런 거죠. 내가 가져오는 것을, 네, 뭘 가져와요? 네, 풍년을 가져오는 걸 도왔다네요, 여러분들. 풍년이니까, 잠시만요. 네. 자, 풍년이니까 뒤쪽 팀이죠. 뒤쪽 팀, 풍년, 그죠? 뒤쪽 팀이니까 네, 수하 남쪽 팀이었네요. 그죠? 남쪽. 이걸 도왔다는 얘기는 이제 이 글쓴이가 이제 발표자가 이겼는데, 네. 풍년을 도왔으니까 수하팀, 네, 남쪽 팀이 되겠죠. 그죠? 네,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됐죠? 네, 그래서 동호는 수하팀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것은 네, wonderful했습니다. 훌륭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뭔지 아직 알 수가 없네요. 네, 가짜 주어. 네, to experience가 이제 진주어가 될 것 같아요. 진주어. 전치사 in에서 한번 끊어갑시다. 네. 됐죠? 네. 아주 멋진 일이었습니다. 멋진 일. 자, 뭐 하는 것은? 경험하는 것은, 전통 한국의 문화를 경험하는 것은 멋진 일이었습니다. 됐죠? 자, 뭐 안에서? 협동의 정신 속에서. Cooperation. 네, 협동이 되겠죠. Most of all, 네, 무엇보다도 그것은 fun, 재미있었습니다. 되겠죠.
자, 이해가시죠? 자, 이제 민지가 네, 이제 마무리합니다. 최초 발표자였던. 자, 이제 줄다리기가 네, what does 줄다리기가 mean 의미하나요? 당신에게 무엇을 의미하나요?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내려가 볼게요. 자, while 뭐뭐 하면서 while ing 뭐뭐 하면서 네, 발표하면서 while 하면 주어 동사를 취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ing를 취해야 합니다. 우리의 발표를 이제 준비하면서, 아이고, 발표가 아니라 준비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네. 우리가 발표를 준비하면서 자, 우리는 네, learned 이제 배우게 되었습니다. 뭐 알게 되었습니다. 줄다리기가 우리 한국이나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게만 특별한 것은 아니라는 것. 그러니까 여기에만 존재하는 운동이다. 그건 아니라는 것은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작은 부분인데요. 네, 아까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자, other는 복수명사를 받습니다. 명사. 그래서 other 하면은 여기가 이제 복수해야 되고요. 거꾸로 말하면 여기가 복수 국가들이기 때문에 other 쓰셔야 돼요. 뭐 another 이런 거 안 됩니다. 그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내려가 볼게요. 네, 이렇게요. 자, 하지만 이런 연결어는 늘 빈칸 처리 하자고 했죠. 그죠? 자, 하지만 한국의 줄다리기 의식은 네, 반영합니다. 자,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네, 반영하고 있고, 그 다음에 have contribute, 네, 이거 이제 기여해 왔다. 이렇게 되겠죠? 네, contribute to, 뭐뭐에 기여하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화합과 네, 통합, 공동체의 화합과 통합에 기여를 해왔습니다. 됐죠? 그래서 줄다리기 의식이 주어, 반영한다가 첫 번째 동사, 네, have contributed 두 번째 동사 파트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근데 rituals 복수니까요. has가 아니라 have로 쓰자. 네, 이런 것들을 잘 아시면 되겠죠. 됐고요. 이제 슬슬 마무리해 봅시다. 마무리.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그래서 what is important? 중요한 것은 뭐뭐이다. 이렇게 되겠죠. 네. 중요한 것은 네, for us, 우리가 네, 우리가 inherit, 이게 이제 계승하는 거죠. 계승하고 and further, 네, 더 네, 발전시키는 것이다. 뭐를 더 이제 발전시켜요? 우리의 전통 줄다리기를 계승하고 발전시키는 거죠. 자, 누구를 위해? 네, 우리의 미래 세대들을 위해서 말이죠.
됐죠? 문장의 주어는 what이지만 실제로 이 행위를 하는 것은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for us, 네, 의미상 주어 될 것 같고, 자, 의미상 주어가 나오면 보통은 to 원형이 뒷받침을 하죠. 네, 근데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보충 설명해 줘야 합니다. 그죠? 네. 그리고 to 부정사의 명사적 보어의 용법이 될 것 같아요. 자, 됐죠, 여러분? 네, 요런 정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문의 4까지 설명을 마쳤습니다.